그리고 대구의 높은 시민의식을 보면서 당할 수도 있겠지만 의지의 표현입니다.
보충해서 조금만 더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떼기를 꽂아놔도 당선될 수 있다는 기득권 정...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박정훈 총무님과 언론인 회원 여러분, 육십삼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관훈클럽에서 국민 여러분께 제 생각을 말씀드릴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또한 가짜뉴스와 유사 언론이 정통 언론을 위협하는 가운데 지난 수십 년 진실의 수호자 역할을 해오신 관훈클럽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드립니다. 특히 희망과 통합의 정치 실현을 위한 저희 세 번째 제안을 이곳 관훈클럽에서 말씀드리게 된 것을 뜻깊게 생각합니다. 저는 대구 의료봉사활동 과정에서 의료진과 자원봉사자들의 헌신과 노력, 그리고 대구의 높은 시민의식을 보면서 우리 사회의 희망을 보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번 선거에서 희망과 통합의 정치를 추구해 나가자고 말씀드린 이유는 우리 사회가 모처럼 다시 찾은 긍정의 에너지가 국민 통합과 정치개혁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저희 의료봉사활동에 과분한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신 것은 어쩌면 한국 정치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되니 꼭 바꿔달라는 간절함의 표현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이제야말로 우리 정치는 이념과 진영, 증오와 배제에서 벗어나서 대화와 타협을 이루고 국민의 삶과 미래의 화두를 놓고 밤새워 토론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할 때입니다. 희망과 통합의 정치 실현을 위한 저희 세 번째 제안은 직접 현장으로 뛰어드는 것입니다. 저는 내일 오후부터 사백 킬로미터 국토를 종주하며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땅의 곳곳을 뛰고 걸어 국민 곁으로 다가가 현장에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 모이신 분들과도 함께 대화하면서 국민의 마음을 읽고 국민의 소리를 듣겠습니다. 현장으로 뛰어들어 고통받는 국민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서민들께 우리는 다시 해낼 수 있다는 희망과 믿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뛰다 보면 악천후가 올 수도 있고 부상을 당할 수도 있겠지만 제 체력이 허락하는 한 힘들고 고단함을 참고 이겨내며 한 분이라도 더 만나 뵙겠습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정치의 진정한 갈 길이 어디인지 성찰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과 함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자신감과 용기를 찾겠습니다. 한편으로 저희 전국 종주는 기득권 정치 세력의 꼼수 위장 정당과 맞서 싸우겠다는 제 의지의 표현입니다. 스스로 만든 법을 무시하고 막대기를 꽂아놔도 당선될 수 있다는 기득권 정치 세력의 오만과 교만함이 하늘을 찌릅니다. 건국 이래 이처럼 국민의 뜻을 무시하고 유권자의 권리를 훼손한 사례가 일찍이 있었습니까? 저는 잘못된 정치, 부당한 정치, 부도덕한 정치와 단호하게 맞서 싸우겠습니다. 그것이 팔 년 전 저를 정치권으로 불러주신 국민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전국 종주 과정에서 만날 수많은 국민 여러분과의 대화가 희망과 통합의 정치를 실현하는 밑거름이 될 겁니다. 종주가 끝나는 날 우리 정치와 사회의 변화와 혁신의 큰 계기가 만들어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제 기자.